집값은 치솟고 하늘엔 미세먼지 가실 날이 없고 이런 도시를 떠나서 농촌으로 향하는 사람들이 매년 늘고 있습니다. 이정엽 기자가 귀농인들이 많이 찾는 마을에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망릉리. 64살 조남성 씨는 6년 전 서울을 떠나 이 마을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고추와 마늘 등 채소를 키우고 있는 조 씨는 귀농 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50m 정도를 못 걸을 정도로 그렇게 몸이 안 좋았었는데 여기 와서는 이제 약도 끊고 뭐 지금 뭐 등산도 많이 다니고 이건 그냥 뭐 엄청나게 좋아졌다고 봐야지.
한때 50여 가구였던 이 마을은 최근 10년 사이 180여 가구로 규모가 3배 이상 커졌습니다. 농촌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전국적으로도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귀농 가구는 11,959가구로 전년보다 1,201가구 증가했습니다. 경북으로 귀농한 가구가 2,221가구로 가장 많았고 전남과 경남이 뒤를 이었습니다. 귀농인들은 전원 생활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또는 도시 생활이 힘들어서 농촌을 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직은 홀로 귀농하는 사람이 60%에 이르지만 3명 이상 가족 단위의 귀농이 조금씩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JTBC 이정엽입니다.